최근 10년간 아파트 매매 가격 상승률이 가장 높은 곳은 대구였습니다. 서울 등 수도권이 정부 규제 속 잠잠할 때도 대구는 꾸준히 올랐습니다. 대구 명문 학군이 몰린 수성구를 중심으로 가격이 올랐고 그 영향이 근처로 확산됐습니다. 오래된 아파트 단지가 많았던 것도 한몫했습니다.
대구 지역이 좀 이제 구축 단지들이 많았는데 그로 인해서 신축에 대한 수요가 많았고, 그래서 신축에 대한 분양이 이제 고분양이 되고 아니면 분양률이 넘어서 이제 그런 이제 신축의 가격의 영향으로 해서 기존 주택 가격이 상승하는 그런 영향으로 인해서 전반적으로 좀 상승한 것 같습니다.
올 들어 그런 대구 아파트값이 6개월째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대구 모든 구의 아파트 가격이 오르면서 상승 피로감이 누적됐고 여기에 신규 물량도 늘어나면서 상승세가 꺾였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수성구를 비롯해 동구와 북구, 달서구, 달성군은 하락세입니다. 지역 전반적으로 아파트 공급이 넘치면서 가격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반면 중구와 서구, 남구는 상승폭이 눈에 띕니다. 지역마다 재개발과 재건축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까지 가장 큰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거는 중구인데요. 재건축 사업, 그다음에 재개발 사업 및 소규모 가로주택 사업이 진척됨으로 인해 가지고 가격 상승 기대감으로 인해서 중구 전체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
대구는 내년까지도 신규 아파트 공급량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면서 가격 하락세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수경입니다.